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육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네, 트럼프 트레이드가 살짝 퇴조한 그런 느낌? 반대로 스콧 베센트라고, 네, 스콧 베센트 아주 유명한 사람 이름이 하나 나왔는데 새로운 미국의 재무부 장관으로 지명이 됐는데 월가 출신이죠. 뒤에서 좀 자세히 달아주겠는데 이분이 좀 안정적인, 아, 트럼프 행정부의 그 장관들의 면면을 보면, 아, 방송국 앵커를 국방부 장관을 지명하는 등 우리나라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그런 일이죠. 그렇지만 다행히도 스콧 베센트라는 그러한 재무부 장관 월가 출신의 나름대로 심리를, 시장의 분위기와 월가의 분위기, 월가의 문법을 아는 사람이 등용이 되고, 그나마 온건주의자하고 점진주의자적인 모습이 있어서 시장이 어느 정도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금리가 아주 그냥 무지무지 하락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시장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것 같고 우리나라에도 도움을 줄 것 같아요. 금리 하락 수혜주가 일단 바이오가 떠오를 것 같고, 달러도 약세로 돌아서고 원화가 강세로 돌아서고 유가도 소폭 약세로 돌아서고 금도 하락하는 그런 모습. 전체적으로 미국 중심의 자산의 가격 상승에서 이제 나머지 국가들에게 살짝 한숨을 쉴 수 있는 그러한 그 공간과 여유를 줬다, 그런 하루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다양한 그런 소식과 다양한 뉴스가 시장에 나왔는데 이 좀 집중해서 봐야 될 어떤 터닝 포인트에 있는 게 아닌가. 살짝 우리나라의 햇볕이 좀 쬐이는 그러한 시장 분위기로 변경이 되고 있다, 변화가 되고 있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출발해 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십시오. 네, 금일 미국 증시를 보면 다우는 플러스 영 점 팔삼, 나스닥 플러스 영 점 일삼, 에스앤피, 에스앤피 오백 플러스 영 점 이. 아직 끝나진 않았습니다. 지금 이제 다섯 시 한 이십 분 정도의 주가 움직임이니까 변동성이 있는데 많이 오르다가 다 좀 토해내긴 했지만 그래도 플러스를 유지하는 그런 모습, 강세의 모습을 보였다. 윗꼬리는 달았지만 우리나라에게 미국이 살짝 요즘 조정받아야 우리에게는 나름대로 기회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살짝 하락을 했습니다. 테슬라는 지금 일 점 사사가 아니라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는데 환경오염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텍사스 오스틴에 위치한 테슬라 공장에서 대규모 주조기계의 문이 제대로 닫히지 않는 등 고장으로 유독 오염물질이 배출됐으며 이로 인해 오염물질 배출량이 증가하는 그런 사고가 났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오스틴 수질 감독 당국은 테슬라가 구천 갤런 이상의 폐수를 적절히 처리하지 않고 하수구에 배출한 것을 적발했다. 그래서 유월 테슬라에 통보한 것들이 발견이 됐죠. 올해 팔월 텍사스 환경위원회가 특정 대기 오염물질 초과 배출을 포함한 다섯 건 위반 사항을 테슬라 측에 전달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얘들은 막 환경 이런 것보다는 돈 버는데 아주 급급한 애들처럼 보이는 것 같아요. 트럼프 정부의 그러한 그 뭐랄까 우리 생태계를 파괴하는 모습은 좀 위험스럽고 걱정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엔비디아 주가도 한 삼 점 사 퍼센트 밀렸는데 미국이 중국에 대한 반도체 수출 규제를 추가로 나설 것이다. 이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일본 외신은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이르면 다음 주에 대중국 반도체 수출 규제 조치를 발표할 것이다. 이런 보도가 나오면서 엔비디아가 테슬라가 상승분을 토해내는 그러한 하루였다. 금일 또 미국 증시에서 재밌는 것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고 하죠. 뭐 비트코인을 하는 사람들은 알죠. 글로벌 기업 중에서 비트코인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에 대해서 공매도를 가했다. 뭐 세계적인 시트론이라는 리서치라는 회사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에서 너무 고평가됐다. 이렇게 해서 공매도를 가하면서 주가가 뭐 십몇 프로까지 하락하다가 지금 마이너스 육 퍼센트대 하락으로 지금 반등해서 올라오는 모습. 이 공매도가 너무 빠른 게 아닌가, 성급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한 트럼프하고 머스크가 베센트 재무부 장관 인선을 두고 둘이 좀 충돌을 했다. 트럼프와 미, 트럼프는 베센트를 밀었고 머스크는 다른 사람을 밀었던 것 같아요. 이야, 이제 트럼프와 머스크가 동률적인 <laughs> 수평선수가 보고 이야기하는데 나중에 트럼프는 틀림없이, 아, 머스크와 트럼프는 틀림없이 헤어집니다. 이 두 사람은 양립할 수 없는 그런 스타일이다. 이 세상에 태양은 두 개일 수 없습니다. 머스크는 튕겨져 나올 것 같아요. 아마 머스크는 나중에 제가 봐서는 집권 말기에 가면 강력한 트럼프, 안티 트럼프로 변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뉴욕 검찰, 가상화폐가 러시아 무기거래에 사용되고 있다. 이 수사를 착수한다. 이런 다양한 노이즈로 오늘 비트코인이 살짝 하락하는 모습, 그동안 많이 올라와서 좀 토해내는 이익 실현 차원도 있지만 살짝 하락하는 모습, 여러 가지 노이즈가 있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오늘 미국 시장 주요 키포인트 한번 봅시다. 네타냐후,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휴전 원칙적 승인을 했다. 음, 이스라엘 정말 글로벌에서 전부 등을 돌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트럼프, 엘엔지 수출 허가, 석유 시추 확대를 추진한다. 이건 우리나라의 굉장히 좋은 뉴스일 수 있죠. 특히 조선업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인 환경이다. 트럼프 엘엔지 수출허가, 조선업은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한화오션은 여러분 내일부터 이제 이십칠일부터 우리 그 자사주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이제 묶였던 것들이 풀리는데 내일부터 원래 이십구일인데 이틀 전부터 공매도를 칠 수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물량 나오는 것들 조심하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그걸 피한 이후에 가격이 하락하면 사자.
아마존 자체 에이아이 칩 트레니엄 투 개발을 가속하고 있다. 자체 에이아이 칩이란 단어 내년에 큰 화두들이 될 것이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비트코인 오만 오천 개 추가 매수를 했다. 아, 대단합니다. 러셀 이천 지수가 삼 년 만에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정책에 대한 낙관론이 가격을 밀어, 지수를 밀어 올렸죠. 미국 인터, 인텔 반도체법 보조금 약 칠천억 축소 계획이 있다. 미국 인텔 반도체 보조금 칠천억 축소. 네, 트럼프 정부 들어와서 많은 것들이 좀 바뀔 것 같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중앙정부에서 전기차 보조금을 폐지하면 주정부 차원에서 지원을 하겠다. 다만 테슬라는 빼겠다. 뭐 서로 아주 갈등이 심하죠. 원래 이제 테슬라가 캘리포니아에 본사가 있었는데 텍사스로 옮겼죠. 중국 오 대 빅테크 기업 시총이 한 주간 오십칠조 원이나 증발을 했다. 경기 침체 장기화. 중국은 아무리 뭔가 부양책을 써도 말이 잘 듣지 않는 그러한 절름발이 불구자의 경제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직 끝나지 않으신 달러 지수는 약세, 달러 약세죠. 반대로 원화 같은 데는 강세, 일본 엔화도 천백오십사 점 일사 엔으로 강세의 모습을 보였고요. 우리 원화도 천사백 원 이하로 내려 천삼백구십구 원, 마이너스 영 점 이삼 퍼센트 강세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좀 원화가 강세로 돌아서야 외국인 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원화 강세는 굉장히 좋은 신호다라고 받아들여야 될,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금리가 아주 위험합니다. 이 년짜리가 구 점 사 비피나 하락을 했습니다. 사 점 이칠오. 십 년짜리는 사 점 이칠삼, 네, 십사 점 일 비피나 십 년짜리가 하락을 했다. 금리 인하가 우리나라의 반도체, 에이아이, 바이오 이런 기업들에게 좀 활력을 주지 않을까 오늘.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주식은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더블유티아이도 삼 퍼센트나 하락하면서 육십구 달러까지 내려온 상황. 모든 것들이 오늘 이머징 국가, 특히 한국이 주식하기 좋은 그런 형태다. 네, 금도 삼 점 일 퍼센트 하락을 했죠. 테슬라도 이 점 일육 퍼센트 하락, 엔비디아 마이너스 삼 점 팔사, 애플은 플러스 영 점 이, 에이알엠은 플러스 일 점 육팔, 애플, 에이알엠, 에이엠디 플러스 일 점 칠구, 울타뷰티가 오늘 칠 점 육팔 퍼센트나 상승을 했네요. 오늘 우리나라의 그런 화장품 업체들 상승이 좀 전망이 됩니다. 팔란티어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일, 육십사 점 이팔. 팔란티어는 제가 꾸준히 사라. 이게 제이의 테슬라다라고 여러 번 강조를 했죠. 사야 됩니다. 일라이릴리 플러스 영 점 일오 퍼센트. 마이크론이 많이 올랐네요. 그동안 쭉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살짝 돌아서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백오 달러. 네. 네, 티에스엠씨는 이 점 구일 달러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비트코인도 일 점 사팔 퍼센트 하락한 구만 사천구백오 달러. 앞에서 여러 가지 노이즈가 있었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에 대한 공매도, 그 다음에 음, 무기, 무기, 러시아의 무기 거래가 비트코인으로 이루어졌다. 여기에 대해서 뉴욕에서 네, 뭔가 조사가 나왔고 여러 가지 것들이 압박이 있는 비트코인 모습. 좀 쉬어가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 마이너스 일 점 사팔. 네. 오늘은 미국의 새로운 재무장관이 이 임명이 됐는데, 이제 후보로 등록이 됐는데, 이분의 성향이 굉장히 재밌는 거죠. 이분 성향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왜 그러냐면 재무부 장관은 전체적으로 미국의 자금의 모든 흐름을 다 통제하고 미국의 경제정책을 총괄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월가 사람인데 일단 월가의 문법을 아는 사람이다. 스콧 베센트, 이름이 스콧 베센트입니다. 주말간 또 하나의 이슈는 트럼프 대통령이 재무장관에 스콧 베센트를 지명을 했다. 베센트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이천 년까지 헤지펀드계의 거물이자 미국 민주당의 돈줄인 조지 소로스의 소로스 펀드의 매니지먼트에서 일을 했다. 아, 소로스 펀드에서, 퀀텀 펀드에서. 그는 이천십일 년 소로스 펀드의 재합류에 최고 책임자 씨아이오를 지냈고 이천십오 년에 키스퀘어라는 그룹을 창업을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까지는 민주당 후원자였으나 이천십육 년 트럼프가 대통령 후보에 나서자 아, 트럼프를 지지하면서 공화당으로 가버렸죠. 네, 거기서 경제 자문 역할을 맡았습니다. 시장은 그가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대해서 단계적인 접근을 시사했고, 이 단계적 접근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하죠. 재정 적자를 억제하는 입장을 지닐 것으로 인식. 그러면 채권 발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적게 할 수 있는 방안, 이런 면에서 금리가 하락을 한 원인이지 않을까, 이런 쪽에 성향을 가지고 있다. 그다음 달러 인덱스가 백팔까지 돌파된 인덱스는 백칠까지 내려왔고, 국제금리는 지금 사 점 이까지 내려왔고, 베센트는 대표적인 가상자산 옹호론자이다. 그렇죠? 네, 가상자산 정책도 지켜볼 필요가 있다. 베센트의 재무장관 지명에 앞서 경제정, 경제매체 씨엔비씨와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말하는 모든 디스인플레이션 정책과 인플레이션을 내리는 그런 정책과 가격 조정이 결합이 되면 물가는 이 퍼센트의 목표에 도달하거나 그 이하로도 유지될 수 있다. 상당히 우리가 고민하고 걱정했던 트럼프 행정부의 인플레이션을 유발할, 촉발할 그런 정책에 대해서 안정적인 말을 하는 거죠. 그는 별도 기고, 기고문에서 트럼프 관세 위협은 협상의 우위를 점하기 위한 전략이다. 이렇게 이제 까놓고 이야기를 한 거죠. 상원 인준을 통과하면 베센트는 공화당 내각의 첫 성소수자이시군요. 네, 성소수자인 것도 특이합니다. 그는 반도체 생산 보조금 지급에 대한 자, 반도체 생산 보조금 지급에 대해서는 자원 배분의 왜곡, 파면의 기계, 아주 대표적인 비판론자죠. 아이알에이법에 대해서는 아주 회의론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상무부 장관으로 지명된 러트닉과 함께 정부 보조금 철폐, 관세 부과, 마가의 정책을 밀어붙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러스트와 베센트가 양날의, 양날개인데 상당히 모든 경제정책을 좌지우지하는 재무부 장관의 베센트의 모습이 그나마 안정적이고 합리적이고 그나마 사이코 트럼프 정부에서 합리적인 논리를 가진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시장이 안도했다는 겁니다. 최근 미국 시장에서 그래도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을 좀 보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사람들이 리스크를 보지 않는데 리스크를 한번 보면 그래도 주의할 점이 있으면 valuation이 너무 높다. 네, valuation이 너무 높게 나타나는 거죠. 미국 valuation이 십이 개월 포워드 투 시그마 표준 편차의 가장 높은 상태에 지금 거의 이십삼 배까지 올라와 있는 모습. 피이알가 상대적으로 배수가 높다. 고평가는 항상 조정을 가져오죠. 이런 면들은 좀 우리가 시간이 갈수록 좀 주의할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네. 다음 언제까지 미국으로 돈이 쏠릴 것인가? 지금 미국으로 모든 돈이 쏠리고 있는 거죠. 글로벌 수급 방향성이 모든 미국 본토로만 향하는데 이러한 형태, 네, 최근 삼 주간 천사십구억 달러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최근 삼 개월간 누적 순이익도 굉장히 올라온 거죠. 달러 강세와 함께, 달러 지수와 함께 이러한 것들이 결국 영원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런 이 리스크도 있는 거죠. 네. 돈을 추가로 더 풀기에는 좀 어려운 면이 있다. 그렇죠? 너무 많이 돈을 풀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래서 미 국채 십 년물 기술적 과열 정도와 현재 수익률을 보면 전부 과매수 구간에 좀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주에는 상당히 뭐 좀 중요한 것들이 있는데 한번 봅시다. 목요일날 우리는 한국 금통위가 있죠. 월요일날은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이 있었고 금요일날부터 블랙 프라이데이, 네, 휴, 휴일에 들어가는데 다음 주에 십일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연준 베이지북, 십일월 육일 고용보고서, 씨피아이가 십일월, 십일월, 십일월 다음 주부터 중요한 그러한 경제지표 발표들이 있으니까 이번 주에는 다양한 어떤 정치적 노이즈 이런 것들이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이제 우리나라를 보면 일단 알테오젠이 안정을 찾았다. 알테오젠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 에, 알테오젠이 하, 뭡니까? 이 히, 그 히알루, 히알루로니다제를 만든 그러한 회사가 너무 할로자임이죠. 할로자임이 너무 과하게 자기들이 뭔가를 해볼 수도 없는 특허를 너무 광범위하게 특허를 만들어서 침해를 했다. 따라서 에, 머크가 이제 이 특허를 좀 줄여달라, 무효를 해달라 이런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어, 엄민영 의원이 하나하나씩 분석을 했는데 상당히 논리적이면서 이게 시장이 통하면서 상승을 하면서 코스닥이 이제 올라온 거죠. 여기에 이제 테슬라가 어, 유럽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이런 데서 나름대로 잘 팔리고 있다 이런 소식, 이런 소식이 들리면서 또 이차전지가 상승을 하고, 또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향후에 팔 단, 십이 단에 대해서 젠슨황이 저는 flirting이라고 생각하는데 한마디 언급을 하면서 또 주가가 올라오면서 끌고 올라오고, 이러한 것들이 얽히고 설키면서 주가가 상승해서 올라왔는데, 오늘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달러가 약세, 금리 하락, 금값 하락, 유가 하락, 비트코인이나 이런 가격들 노이즈로 해서 하락, 이런 알주식이 다시 한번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구조. 따라서 오늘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하루만 봐서는 나쁠 것 같지는 않다. 이차전지보다는 바닥에 있는 뭐 종목들을 좀 사는 것도 괜찮고, 계속 이제 엔터주가 좋고 우리나라에 또 중국이 삼십 일간의 비자 기간을 연장시켜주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엔터, 여행, 다음에 조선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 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시장이 그렇게 나쁠 것 같지 않다는 가정을 하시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희망스러운 화요일을 출발하면서 여러분 중에서 투자의 방향성 잃어버리신 분들 저희 카페로 들어오십시오. 네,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도 저희 카페 이 주소 복사해서 치고 들어오면 됩니다. 관심 종목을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좀 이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카페에 들어오면 다양한 의견과 다양한 분석 자료가 올려져 있습니다. 네, 힘찬 화요일, 반등의 화요일을 강력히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연말에 돈 벌어서 크리스마스 따뜻하게 보내야죠. 이제는 좀 매수 스탠스를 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새벽에 뵙도록 하겠습니다.